여기가 어딘 줄 알아? 서산 간월도라는 곳이야. 간월도. 여기가 청정지역이다. 와, 너무 좋다. 그 유명한 스카이워크라는 곳이다. 와, 좋네. 좋니? 네. 대답해야지. 멍으로 하든지, 멍으로 하든지.
선배님 여기 경치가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응. 너무 좋아요.
여기 가는 동안에
응.
퀴즈 한번 낼 텐데
나 그런 거 하지 마. 싫어.
3개 맞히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아유. 나 선물 같은 거 관심 없어. 그래서 괜찮아요.
<laughs> 3개.
갑시다, 그냥.
근데 저기 보이시죠?
네.
저기 보이는 절 이름이 뭘까요?
너무 쉬운 거지. 간월암이지.
정답! 첫 번째 맞췄습니다.
맞죠? 네. 일부.
이런 퀴즈입니다.
그러니까요. 간월암 너무 이쁘네요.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암자가 너무 이뻐요.
간월암에서 이제 무학도사가 이것을 보고 깨달음을 알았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응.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한 글자입니다. 저녁에 볼 수 있고.
달리?
달?
그건, 아, 그래요.
정답입니다.
달이군요. 우리 누구나가 달 보면 다 깨달음이 있어요.
예.
네.
자, 세 번째.
네.
간월암이 이제 물 위에 뜬 모습이 이 꽃을 닮아 연화대라고 불렸다고 해요.
네. 연화대?
예.
연화대, 연화대.
연화대.
화죠? 그러면 연꽃이네요.
정답은?
연꽃. 연꽃. 맞죠?
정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쉽게 맞췄는데. 아, 잠깐만요.
자, 맞춰.
선물 뭐예요?
아, 맞다. 선물 드려야죠.
와, 이거 즉석 카메라인데, 이거 한 40년 된 것 같이 이게 완전히 목에 누렇게 꼈어요?
맞아요. 아, 가시죠.
이게 선물이에요. 이게 막, 이보세요, 아저씨!
<laughs> 자, 가시죠. <laughs>
서산 아저씨! 여기가 대한민국 밤밤곡곡 백선에 선정된 곳이래. 자, 그래서 밤이 얼마나 멋지다는 얘기야. 이 야경이 엄청나대. 이 전등불이 짠, 뿅, 뿅, 팡, 팡 하고 다 활짝 킨다는 거야.
그만큼 여기는 아름답대. 밤의 야경이 기가 막힌 곳이란다. 와, 여기 어디야? 우, 간월암이다. 자, 이 간월암이 보인다. 와. 키리야, 키리야, 우리 사진 찍자. 저 뒤를 배경으로 해서 한번 사진 좀 찍어볼까? 서산 아저씨, 사진 좀 찍어주세요.
자, 하나 찍어드리겠습니다.
멋지게 찍어주세요.
자, 성재 키리 여기 여기.
멋지게 찍으세요. 자.
아이고, 혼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 자, 여기가 서산 팔경입니다. 잠깐만, 성재 키리, 잠깐만 이거 보자. 서산 한우 목장길.
1, 2, 3, 4.
한국소의 아버지. 씨수소. 아, 씨수소 한 마리 몸값은 대략 20억 원 수준. 와우. 20억 원. 듣고 있니? 넌 얼마짜리야? 키리. 성재야, 너는 평생 20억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한우 목장에 고기를 먹으러 왔어가 아니라 <laughs> 씨수소를 보러 왔어. 한번 가볼까, 키리? 오케이. 야, 이 초원을 한번 느껴보자. 안녕하십니까? 네, 반가워요. 자, 천천히 한번 가볼까? 급하지 않아. 여기 또한 하늘이 그림 같구나. 천국이 따로 있어이까? 너무 아름답지 않니? 와, 이대로 계속 가다 보면 저 하늘 끝 천국의 입구가 나올 것 같아. 천국의 입구가. 와, 아름답고 행복하고 평화롭고 너무 좋습니다. 용안을 보여주소서, 시소서. 시소님, 아, 저 위에 있을 것 같아. 그치? 어디 한번 볼까요? 우리 시소님. 자, 뭐야 이거? 뭐요? 잠깐만, 쟤 뭐지? 혹시 저게 소가 아니야? 씨수소 아니야? 와, 저게 다 모여있어. 일단 여긴 너무 아름다워요. 이대로 느끼면서 그림을 그려도 좋을 것 같고 사진을 많이 찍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곳이 한국에도 있다는 거 깜짝 놀랄 일이에요.
자, 여기 얘는 또 이렇게 이쁘장하게 이쁜 척하지? 아, 가티오슈. 가티오슈. 서산의 마스코트랍니다, 이게. 가티오슈. 정말 귀엽게 생겼다. 와슈. 자, 키리 성재야, 이제 우리 또 누군가를 만나러 가야 돼. 화가 났지? 그거 물지 마. 갑시다. 이제 우리는 가지요? 멋진 친구가 온대. 멋진 친구가. 와, 너도 좋았어. 어머, 누가 왔다. 왔다.
개미씨!
왔다. 왔다. 누굴까?
어디 계세요?
오세요. 누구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서산 투어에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
아, 야, <laughs> 뱅글뱅글뱅글.
아, 좋아.
어이구, 끌려가셔.
야, 좋아.
진짜 운동 되겠어. 운동.
아, 이거 좀 약간 이런 말 못하니까 아예 그냥 나는 그냥 하루에 한 끼 밥을 주는데 어제는 애들하고 각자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밥도 괜찮지. 응. 얼마나 등쳐먹고 나쁜 사람 많아.
네.
근데 걔들은 그렇지가 않잖아. 오케이?